오늘 삼십팔 장은 우리가 역대하와 열왕기 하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의 발병과 또 그것을 회복하여서 십오 년 연수를 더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팔 장에 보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너와 내 집에 유언하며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죽게 되었으니까 이제 유언을 남기라, 이런 표현이겠죠. 그런데 히스기야가 그 이야기를 듣고 벽을 향해서 여호와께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사 절에 보면 이사야에게 또 다시 여호와께서 임하셔서 히스기야를 다시 살려서 그 기도를 듣고 나서 그 수완이 십오 년을 더하겠다, 이런 응답을 주십니다. 물론 여기서 볼 때는 이사야가 마치 이제 곁에서 그의 기도를 들은 것처럼 기록되어 있지만 역대하의 기록에 의하면 이사야가 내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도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와서 이제 내 수완이 십오 년을 연장시키겠다는 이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이제 이 역사적 사건을 보면 뭐 오랫동안 어떤 시간을 가지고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해서 또 그런 여러 우여곡절 끝에 결국에는 그가 치료를 받고 십오 년이 그 목숨이 연장됐다, 이런 표현이 아니고, 어, 보통 이것을 해석하는 해석학자들은 그 선언이 먼저 있고 그리고 그 선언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너를 치유하시겠다, 치료하시겠다, 그리고 십오 년을 그 연수를 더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선언이 먼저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구 절 이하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에 그 병들고 병든 것의 어떤 과정, 그 과정들, 그리고 그들이 그가 어떻게 고통을 당했고 그 고통 중에 어떻게 하나님께 간구했고 그리고 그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를 던지신 그 멸망의 구덩이에서, 스올에서, 사망에서 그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노래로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사야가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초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하였으니 그가 이제 그대로 말씀대로 행하여서 그 무화과 뭉치를 그 여기 보면은 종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여진 상처란 말이에요. 참 이런 게 참 신기해요. 어찌 보면 중병이 걸렸으면 속병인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종처라고 표현한 걸 보면 겉으로 보여지는 상처가 있는 병이에요. 주로 이런 것들은 이제 염증을 많이 유발시키는 종기일 가능성이 큰데, 그 열왕기서에 보면 종기로 인해서 죽은 왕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런 종기가 발하였던 것 같고 거기에 무화과 뭉치를 올려서 <clears throat> 상처를 치유했다 이렇게 보여지면 좋겠죠. 또 그가 어, 그 히스기야의 통치 기간이 이십구 년인 것을 감안하면 십오 년 연수를 빼면, 그러니까 십오 년이 목숨을 연장받은 거니까 십오, 십오 년을 빼면 십사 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언이 이루어진 때가 십사 년이었단 말이에요. 통치 십사 년 차에 이루어진 것이죠. 근데 이때가 앗수르의 산헤립이 침략하던 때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해석에 들어가고 이거냐 저거냐를 논하는 사람들이 이걸 따져요. 뭐냐면 앗수르의 침략을 받기 전이냐 아니면 후냐. 그런데 보통 오늘 말씀에 보면 육 절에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이 사람의 목숨을 연장시켜서 이 어려운 시기를 넘어가게 하겠다. 이런 표현으로 해석하기가 쉬워요. 또 그런데 다른 역대하의 말씀에 보면 또 애굽을 의지하려 했던 그의 모습, 그리고 나중에 이사야가 설득해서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그 장면들을 보면 또 달라요. 왜 그러냐면 그가 여기서 한번 보세요. 어, 병들었다가 또 그 수완이 이제 십오 년을 더 하는 그 치료의 경험들 약속받잖아요. 적어도 이것을 약속받았다 하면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이 있다고 봐야 될 터인데, 그런데도 애굽을 의지했을까? 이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것이 시기적으로 하여튼간 앗수르의 침략 전이든 후든 제가 볼 때는 해석상에는 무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앗수르에게서 위협을 받을 그 즈음, 그 전후해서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셨다. 그리고 그것을 전후해서 하나님께서 그 남유다를 이 앗수르 산헤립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이렇게 보면 더 합당할 것 같다. 그래서 그게 전이든 후든 뭐 해석상에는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눈물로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가 병이 들었다가 그 병의 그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 분명히 약속을 받은 사건이긴 한데 그의 병든 심정을 보면 이래요. 예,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십일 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다시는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내가 다시 보지 못하리라. 또 십이 절에 보면 나의 거처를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그러니까 목자의 장막을 거뒀다는 얘기는 뭐예요? 양치는 일이 다 끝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현은 내 이제 생명의 연한이 다 끝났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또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그러니까 배 짜는 일을 다 마치고 그것을 걷어서 둘둘 말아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 끝났다. 이것도 목숨이 끊어졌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그러니까 병들어서 야 이것으로 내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까지 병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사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예, 그러니까 사자같이, 예, 사자가 이제 그 짐승을 잡아먹을 때 그 앞발로 쳐서 짐승의 뭐 뼈를 이게 치명타를 이렇게 예, 그 하잖아요. 그렇게 짐승을 잡을 때 뭐 물기도 하지만 앞발로 치고 그래서 중상을 입히고 목덜미를 물거나 뭐 다른 데를 물어서 이제 목숨을 끊, 끊는 거잖아요. 그와 같은 형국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이제 여기서 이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울면서 기도하는 장면. 이 장면이 앞에서 언급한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라고 한 것처럼 여기에 더 구체적으로 눈물로 기도하고 또 앙상하기까지 그렇게 슬피 울며 하나님을 우러러 보나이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가장 간절한 기도의 표현이 나오죠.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신이 멸망의 구덩이에 던져졌다라는 심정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칠 절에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스올이 주께 감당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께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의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실 것임에 대한 예찬을 여기 하고 있죠. 이게 구덩이에 던져진다라는 표현들은 성경에서 여러 곳에 나와요. 그리고 극적인 표현들이에요. 예를 들자면 어, 요셉이 그 형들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구덩이에 던져지잖아요. 그런데 다시 그들 꺼내서 그 애굽의 상인에게 팔아먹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그런 이 표현이 나오고요. 또 에, 우리가 잘 아는 그 다니엘과 세 친구도 마찬가지죠. 세 친구는 풀무불에 던져지고 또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고 다 굴에 던져진다는 표현들을 쓰고 있어요. 구덩이에 던져지고 굴에 던져지고 예수님은 또 어때요? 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서 무덤에, 굴 같은 무덤에 이렇게 던져지고 또 안장되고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거기에서 건지신다. 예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려짐을 당하고 그 세 친구가 풀무불에서 구해짐을 당하고 또 욥이 그 구덩이에서 던져 다시 꺼내어져서 또 애굽으로 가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말하는 그 구덩이, 멸망의 구덩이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끄집어내서 살려주시고 십오 년 연수를 더하시고 그동안에 앗수르 왕의 손에서 남유다를 구원해내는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어찌 보면 그가 고백한 것에 비해서 그가 낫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 거예요. 그냥 무화과 한 뭉치 이렇게 <laughs> 해갖고 그 상처 부분에다 딱 대는 것뿐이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볼 때 이제 결과적으로 볼 때 이렇게 쉬운 것을 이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그가 겪은 과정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굉장히 힘든 상황 안에서 어, 약속된 것이지만 이것을 인내하고 기도함을 통해서 치유받았다는 것이죠. 아마도 이 앞에서 약속의 선언들이 없었으면 아마 이 고통을 인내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이 정도면 차라리 내가 죽기를 바랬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이런 고통을 당하면서 누가 살기를 바라겠어요. 이렇게 그냥 빨리 데려갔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앞에 선언된 말씀, 약속의 선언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히스기야와 같이 어떤 목숨이 달린 그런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인생이 그 모세가 고백한 것처럼 수고와 슬픔뿐이고 야곱이 고백한 것처럼 험악한 세월을 보내는 게 맞아요. 여러분, 세상 사는 게 쉽습니까? 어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쉬웠다라고 표현한 사람은 잘 없을 거예요. 다 어렵게 살아온 거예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아온 거예요. 저도 살아오면서 어려운 그런 고비고비들을 다 넘기고 지금까지 왔지만, 여러, 저는 이제 가급적 그러잖아요. 자녀들에게는 그 고생을 물려주지 않으려고 많이 애쓰고 잘해주고 그러잖아요. 우리 충건이도 뭐 사실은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고생스럽지 않게 잘 키웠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또 독서실 다녀오는데 제가 태우고 오면서 얘기를 듣는데 요즘 스트레스가 심하다는 거예요. 수능이 이제 한 오십여일 남았는데 그 수능 때문에 이제 은근히 스트레스를 받나 봐요. 우리가 볼 때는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자녀들도 각자 각자의 그 스트레스가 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도 음, 그랬을 적이 있, 있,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잊고 살아, 살았지, 아, 학창시절에 우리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서 살아가는 건 어려워요. 그리고 어려운 그 고난의 길을 누구나 다 걷게 돼 있어요. 경중이 다를 뿐이에요. 사람이 판단할 때 이건 좀 가벼운 사안이고 이건 좀 무거운 사, 사안이고 요 정도지, 누구나 고난을 겪게 돼 있고 어려움을 겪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그, 그 원동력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때문에 그래요. 그 약속이 뭐냐면 천국에 대한 약속이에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 새하늘 새 땅에 대한 소망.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땅에서의 그 수고로운 그 인생을 잘 마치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친 후에는 여러분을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시리라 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힘든 인생을 살아나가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고난이 오더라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위로가 여러분 삶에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별거 아닌 그 무화과 한 뭉치로 그의 병이 치료되듯이 여러분 안에서 그 소소한 작은 그 위로의 한마디, 또 위로의 메시지, 또 위로의 말씀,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 힘든 여정을 잘 견디어 나가시는 또 이 한 주간이 되시길 바라고, 또 명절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서로 만날 때 그 가족들에게서 또 귀한 위로를 받으시고 또 위로하시고 또 서로 교제 나누실 때 그것이 또 여러분 삶의 귀한 원동력이 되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